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keeping 장수 키우고 있는 다육들 중에서 너무 화분하고 매칭이 좀 그래서 다시 분갈이 해주려고 하는 녀석들 지금 갖고 나왔는데, 레드탑, 탑레드, 레드탑 <laughs> 요 녀석은 이런 아이는 없습니다. 시중에. <laughs> 너무 예쁘고, 와, 철화, 철화. 얼마 전에 제가 프리티 다육에서 요 군생 소개해드렸을 때 제가 완전 극찬했던 이유가, 얘가 뿌리 봐, 너무 잘났어. 지금 분갈이한 지 사실 얼마 안 됐는데 화분 위로 너무 뿡긋하게 올라와 가지고 그 녀석을 다시, 아, 요건 써야 돼. 다시, 아, 1년 됐네 그래도. 근데 왜 이렇게 얼마 안 된 것 같지? 야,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가지? 엊그제 같은데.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어. 진짜 시간 빠르다. 원래 다육이들 1년 만에 분갈이 하게 되면은 <laughs> 그거는 이제 보통 1년에 분갈이 해도 되죠. 근데 이제 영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좋아지죠. 1년 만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하게 되면. 근데 키우는 다육맘들이 그렇게 못해요. 1년에 한 번씩 분갈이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우연히 이 녀석 철화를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철화가 쬐끄맣게 들어있었던 녀석을 제가 딱 골라가지고 키우기 시작했는데, 와, 이렇게 잘 컸습니다. 기분 좋다. 자, 요거는 어디다 분갈이를 할 거냐면, 요 덕송분에다가 탁 넣어볼까? 여기도 예쁘고, 요 토분에다가도, 아이고야 안 보인다. 토분에다가도 넣어볼까? 아, 토분에도 예쁘다. 덕송분도 예쁘고 토분도 예쁘고. 어떻게 할까? 얘가 목대가 나오는 애예요, 기본적으로. 아, 토분에다가 할게요. 이 토분에다가. 요 토분은 윤지 사주카페 원장님 댁에서 제가 소개를 했었던 토분이에요. 그리고 요 토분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가격대가 좋은 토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저 흙도 나쁘진 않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gasps> 너무 예쁩니다. 근데 진짜 너무 예쁩니다. 물을 잘 먹어가지고 아, 제가 이 녀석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 얼마나 예쁜지 제가 무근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보시면 <gasps> 나도 그거 키우고 싶다 진짜 하실 거예요. 그 정도로 굉장히 예뻐요. 근데 제가 너무 좀 성의 없이 식재를 해가지고 얘가 왜 이렇게 막 이파리가 막 다 떨어지고 난리야. 건들건들. 불을 짱짱하게 먹어갖고 제가 지금 건드리니까 살짝 이 철화를 좀 돋보이게 좀 <laughs> 해보고 싶은데 자꾸 들어 누우시네. 그러면 흙을 좀 더 넣고 탕탕탕탕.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돌로 이걸 기대 놓는데도 왜 이렇게 힘들지? 자, 좀 야무지다. 왜냐면 이 흙이 약간 폭속폭속 해가지고 우리 그 튼튼이가 이렇게 자꾸 폭폭 가라앉으면 <laughs> 그때마다 가라앉을 때마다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자, 키우고 있었던 레드탑 벌써 분갈이 한 지 1년 됐어요. 저는 1년 된지 몰랐어요. 갖고 아유, 세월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냐. 너무 웃긴다.
그 사이에 요 녀석도 많이 컸네요. 이제 당분간 좀 가까이서 놓고서는 봐야지. 아, 예쁘다. <laughs> 진짜 예쁘다. 아, 요 잎꽂이들 이거 어떡해? 응? 아, 잎꽂이들. 아, 아쉽다. 진짜 생잎이 떨어지면 저는 잎꽂이가 그렇게 안타까워요. 이거. 던져놔야지. 그리고 오늘 분갈이한 날짜 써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그렇지. 8월에 해줬네. 어쩐지. 뭐야. 며칠 만에 다시 했어? 이건 아니지. 며칠이 아니. 어쩐지 흙이, 그래, 이거 다시. 그렇지. 어쩐지. 어머, 세상에 뿌리가 아래까지 다 내려갔어. 아이고, 기특해라. 아이, 기특해라. 그래서 이상하다. 흙이 그래도 1년 됐으면 좀 딱딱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들부들하니 흙이 좋지? 왜 이러지? 막 했더니만 뒤에 보니까 8월에 분갈이했어. <laughs> 8월에. 그래놓고서는. 자, 다음은 마가렛 군생이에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 얘를 지금 얘가 몇 번 이사 가는 거거든요. 얘 분명히 분갈이를 최근에 했을 거예요. 근데 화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화분을 좀 더 클래식해서 얘가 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화분으로 제가 화분갈이를 할 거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지금 마가렛 최고로 예쁜데 <laughs> 화분하고 언밸런스 하니까 얘 예쁜 모습이 부각이 안 돼요. 와, 얘도 진짜 뿌리 활짝 너무 잘했다. 약간 지금 저는 화분하고 안 어울려서 지금 분갈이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뭐야? 그치, 중국 화분인데 수입 화분인데 다육이 어때요? 잘 키워놨죠? 잘 키워놨죠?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자꾸 화분 탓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꼭 화분이 뭐 이래서 저래서 하시는 분들, 저는 다육이 잘 못 키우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좋은 화분에 당연히 잘 클 수 있어요. 그래야죠. 좋은 화분인 이유가 그것 때문인데, 비싼 이유가 그것 때문인데. 그리고 좋은 화분의 의미가 뭐예요? 공임이 그냥 많이 들어가면 비싸고 좋은 화분인가요? 비쌀 수는 있죠. 공임이 많이 들어가니까. 근데 좋은 화분의 의미는 아닌 거잖아요. 와, 가슬가슬, 어우, 가슬가슬가슬. 이렇게 제가 분갈이한, 제가 그 배합한 용토에다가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네요. 자, 요거는 요 프리티 다육의 요 서인경 화분, 약간 서인경 화분에서 트윈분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화분이 있었어요. 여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매칭을 딱 해보니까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미소토에다 제가 식재해 줄 거예요. 뿌리는 그냥 뿌리 사이사이에 돌이 너무 잘 들어가 있었어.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작품이에요, 작품. 얘는 진짜. 갖고 약간 좀 색이 좀 다운되는 그런 색감에다가 식재를 해놓으면 얘가 훨씬 더 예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힐링된다. 진짜 보기만 해도 힐링되지. 마가렛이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들. 마가렛 금이. 물론 이제 요 애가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이런 장점, 군생, 엄청난 군생의 어떤 그런 매력이 분명히 있죠. 네, 요거를 이제 요런 애들을 판매를 할 때 사실 이렇게 묵은 애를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잎이 완전 해벌떡 해가지고 그런 애들을 판매를 해요. 그때 여러분들이 이런 다육이들을 키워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변하겠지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그 좀 이걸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요런 애들을 도전을 하는 거지. 뭐 이런 군생들을 어디서 만났다고 해서 다 이 아이를 선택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요 마가렛을 키워봐가지고 너무 얘가 예쁜 걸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근데 실패했었어요. 이 예쁜 애를, 되게 예쁜 애를 실패를 했었는데 얘가 진짜 이렇게까지 예뻐지는 걸 제가 경험을 해가지고, 근데 기대는 이렇게 예뻐질 거라는 기대는 못했는데 진짜 너무 예뻐졌습니다. 갖고 너무 행복해요. 근데 화분 색감이 그냥 문양이 하나도 없는 그냥 화분이었으면 오히려 제가 좀 더 고민을 안 하고 그냥 놔뒀을 텐데, 화분에 되게 쨍한 그런 <laughs> 꽃무늬가 들어가서 다육이를 너무 좀, 아유, 방금 쓰러질 뻔했는 거 보셨나요? 너 왜 그래? 왜 쓰러져? 얘가 굽다리에 돌을 이제 깔고 이렇게 서 있어서 그래요. 분갈이 언제 했었는지 궁금하다. 안 써놨어요, 분갈이한 날짜를. 제가 여기다가 이거를 받쳐놨더라고요. 처지는 게 싫어서.
이제 한동안 여기서 <laughs> 근데 잘 크고 뿌리 잘 내리고 하면 한동안 많이 오래 못 키워요. 분갈이 제때 해줘야지 다육이들 건강하고 예뻐요. 뭐 분갈이 몇 년 안 해줘도 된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죽진 않죠. 죽진 않지만 건강하게 예쁘게 살진 않아요. 어느 순간 한순간에 훅 하고 사람이 늙는 것처럼 다육이가 훅 하고 가요. 때문에 분갈이는 때가 되면 해주는 게 원래 맞아요. 니나 분갈이 잘해라. 우리는 다 잘하고 있다. 그쵸? 역시. 아, 오늘 얘 분갈이 꼭 해주고 싶어갖고 마음이 되게 급했어요. 시간은 막 째깍째깍 가지. 얘 분갈이 못하고 갈까봐. 자, <laughs> 분갈이 다 했어요. 마가렛 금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죠, 여러분들. 제가 엄청 예뻐요 라고 이야기 드리면 그게 진짜 엄청 예쁜지 여러분들 모르셨죠? 자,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그냥 예쁜 것도 아니에요. 너무 예뻐요. 너무. 이런 애들은 어디서 보기도 힘들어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자, 이번 시간 제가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 마가렛 금군생, 정말 환상적이죠? 마가렛 금군생과 레드탑 요 녀석, 철화가 있는 요 녀석 다시 분갈이 해줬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